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 이론을 실무적인 차원에서 쉽게 풀어쓰는 김종곤 티비의 김종곤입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사진에 씨에이치라고 삼각형의 위아래에 줄을 그은 케이블 헤드를 표기를 해놨는데요. 우리 수변전 설비의 one line diagram 단선도에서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 부분이 케이블 헤드죠. 이 케이블 헤드에 대해서 질문을 하신 구독자분이 계셔서 네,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덕분으로 제가 칠천 명 구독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물심양면으로 서포트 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일정 규모의 건물에는 지하 변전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 변전소 옆에 펌프실이 붙어가 있고요. 그 옆으로 지하 주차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이렇게 전기도 올라갈 뿐만 더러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는 이런 현대식 건물 구조로 자꾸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봇대 철근 콘크리트 전주죠. 철근 콘크리트 전주에서 전기를 지하 변전소로 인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봇대에서 전봇대로 날아가는 전선을 가공전선이라고요. 최상부에 있는 것을 가공지선이라고 그러죠. 가공지선은 낙뢰 등의 번개에 의해서 이렇게 번개를 맞았을 때 이 가공지선에서 연결을 한 접지에 의해서 땅으로 이상고압을 어, 땅으로 방전시키고 속류를 차단하는 기능을 하는, 그래서 이 가공지선 밑으로 가공전선이 있고요. 이 가공전선에서 각각 R상, S상, T상을 거쳐서 씨오에스를 거치는 거죠. 씨오에스는 cut out switch입니다. 컷은 어, 차단됐을 때, 용단되었을 때, 아웃는 뭡니까? 바깥으로 튀어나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런, 어, 씨오에스는 어떤 케이블의 문제, 하단부에 수용가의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컷아웃 스위치가 용단되면서 튀어나오는 것이죠. 만일 사람이 여기에 서 있을 때, 여기에 서서 여기를 바라볼 때 컷아웃 스위치 같은 경우는, 음, 용단되면 바깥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에 멀리서도 컷아웃 스위치가 용단이 된 것을 쉽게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오는, 문제가 있을 때 밖으로 튀어나오는 스위치가 컷아웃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이 전선은, 어, 예비선과 그 다음에 메인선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요. 우리, 어, 수전 설비의 표준 결선도에 보면 인입선을 지중선으로 했을 경우 이 부분이 지중선이죠. 땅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공전선은 전봇대와 전봇대 사이에 설치되어 있는 게 가공전선이고요. 그 다음에 지중선은 바로 이 부분 땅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중선 전선이죠. 그래서 인입선이라는 것은 들어온다는 얘기죠. 인입선을 지중선으로 우리가 설치했을 때는 이런 큰 빌딩이나 공동주택 등 고장시에 정전 피해가 크게 날 수 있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정전의 피해가 클, 어, 클 경우에 예비 지중선을 포함해서 이 부분이죠. 요 예비 지중선을 포함해서 이 회선으로 한다. 그래서 요 부분 메인 세 가닥이 일 회선, 여기 예비선이 이 회선이 각각 어, 지하로 내려와서 지하에는 판넬이 있죠. 그래서 고압반 판넬을 지금 제가 표기해 놨는데요. 첫 번째 수문장이 LBS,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게 한전의 원격 검침을 위해서 피티와 씨티를 같이 묶어놓은 엠오에프, 그 다음에 potential transformer, 브이씨비 진공 차단기를 거쳐서 COS를 거쳐서 이렇게 티알 원과 티알 투, 티알 쓰리를 거쳐서 삼백팔십 볼트로 변성과 변류를 일으켜서 펌프실에 삼백팔십 볼트, 지하주차장의 배수펌프에 삼백팔십 볼트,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겠죠. 어, 전원부에 삼백팔십을 공급을 하고요. 각 사무실에 이백이십을 그죠, 공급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지하 변전소가 구성이 되고요. 케이블 헤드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요 예비선 세 가닥 그리고 메인 세 가닥이 CNCV-W 수밀형 케이블로 여섯 가닥이 내려가서 단말 처리를 하는 거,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리고 내려와서 요 부분 예비의 세 개, 그 다음에 메인의 세 개의 CNCV-W를 W 케이블을 단말 처리를 하는 것을 케이블 헤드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케이블 헤드의 CNCV-W 케이블을 먼저 알아야 어떤 방식으로 케이블 헤드를 단말 처리를 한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CNCV-W 케이블을 좀 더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NCV-W 수밀형 케이블은 먼저 안에 구리죠. 이 구리가 어, 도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포설되어 있죠. 이렇게 어, 도체가 있고요. 그 바깥을 바로 내부 반도 전층이 싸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윗부분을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절연체고 그 절연체 바깥 부분을 외부 반도 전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절연체를 중심으로 어, 안쪽과 바깥쪽은 내부 반도전층과 외부 반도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차폐층이죠. 이 차폐층이 이렇게 둥글게 외부에 포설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바깥에 있는 것을 외피 또는 sheath라고 그러죠. 바깥의 외피 부분이 이런 식으로 CNCV-W 케이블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자, 다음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철근 콘크리트 전주에서 CNCV-W가 지중 전선으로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갔을 때 이렇게 COS와 연결된 부분은 어, 이 메인으로 가가지고 지금 여기가 엘비에스죠. 엘비에스에 접점이 붙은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메인 케이블이고요. 다음에 오른편의 세 개, 오른편의 세 개는 이렇게 공중에 붕 떠 있죠. 이게 바로 예비선이죠. 예비선은 R상, S상, T상을 이렇게 common을 잡아가지고요. 내려온 케이블은 지금 이 부분이죠. 요 예비 케이블이 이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내려와서 R상, S상, T상이 지금 요렇게 common을 잡아준 부분이 예비선입니다. 안쪽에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메인 알에스티상이 요 엘비에스와 연결되어 있고요. 어, 예비는 지금 이렇게 스탠바이를 해, 해가지고 있는 거죠. 만일 메인이 이상이 생겼을 때 이 스페어를 연결을 해서 바로 복구를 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변전 설비는 LBS 판넬, 엠오에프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특고압반이라고 그러죠. 이만 이천구백 볼트. 그 반대쪽에 있는 것을 저압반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케이블은, 이 씨엔씨브이 케이블은 엘비에스에서 바로 만나더라. 엘비에스는 load break switch 수문장이죠. 수문장을 최초로 만나는 것이 바로 케이블 헤드의 CNCV-W 케이블이고요. 지금 오른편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요 사진은 부산전기학원, 마산에 있는 부산전기학원의 김은수 어, 원장님께서 제공을 해주신 거고요. 어, 오른편에 보시면 지금 왼편이 단면도고요. 오른편이 제가 사진을 제공받은 CNCV-W 실물입니다. 그래서 왼편의 설명과 오른편의 실물을 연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물에 있어서 요 가운데 부분이, 이 부분이 구리죠. 이 구리 부분이 바로 여기서 보게 되면 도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 요 부분이 이 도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바깥쪽에 절연체가 보이시죠? 절연체, 어, 절연체 위아래 내부와 외부에 반도 전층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요 하얗게 된 부분이 바로 절연체죠. 요 부분이 바로 절연체입니다.
절연체 바깥쪽으로 차폐층이, 차폐층이 바로 요 가느다란 이 구리 부분이 바로 요 차폐층입니다. 그 다음에 요 검정색 부분 있죠. 요 검정색 부분이 네, 외피가 되겠습니다. 지금 육십 스퀘어짜리입니다. 육십 스퀘어짜리 CNCV-W 케이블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엘비에스에 내려오는 어, 케이블은 여섯 개의 케이블이고요. 스페어 케이블 세 개와 그 다음에 메인 케이블 세 개로 어, 연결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엘비에스를 좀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서 케이블 헤드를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세 가닥이 메인이죠. 그래서 메인 R상, 메인 S상, 메인 T상이 이 엘비에스와 이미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예비 R상, 그리고 예비 S상, 예비 T상이 각각 스탠바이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선이 이상이 생겼을 때 이 부분 R상, S상, T상의 지중 케이블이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예비 R상, S상, T상으로 교체를 해서 전기를 이상이 없도록 공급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케이블 헤드는요, 전선과 특고압 케이블을 접속하기 위해서 준비된 케이블이고요. 전력 케이블 인입구 접지 개소의 전기적인 스트레스가 모이는 것, 집중화를 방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같이 알면 되겠습니다. 케이블 헤드의 단말 처리 부분을 좀 더 가까이 우리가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케이블 헤드의 말단 부분이죠. 지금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